상처 주지 않는 말, 사람을 살리는 말. 우리는 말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말로 사람을 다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지만 말을 많이 하는 것이 말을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조리 있고 재치 있게 말을 하지만 상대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 말이 서툴러도 상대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말에는 상처가 없고 기운이 있고 길이 보입니다. 질 높은 말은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말을 잘하고 싶다면 내가 먼저 말하기보다 상대의 말을 잘 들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말의 질이 낮고 에너지를 흐리게 하는 말이라면 굳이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억지로 말을 지어내거나 질 낮은 말에 대꾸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말에 휘말리게 되고 마음이 흐려지고 일이 어그러집니다. 그저 잘 들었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할 때도 있습니다. 혹은 조용히 말없이 자리를 지키는 것도 상대를 살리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말은 상대에게 필요한 말, 도움이 되고 이롭게 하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상처 주는 말, 기분 나쁜 말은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과거 내가 했던 말이 다시 내게 와서 나도 상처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은 아무에게나 하는 것이 아니고 아무 말이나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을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고 그 말이 낮으면 그저 침묵으로 답하면 됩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말이며 상대를 살리는 말이 됩니다. 상처 주지 않는 말, 사람을 살리는 말. 지금 여기에서 그 말을 함께 배워갑니다. 나우히어.